자, 그림 어떤 사무실의 조명 설비의 도면이다. 이 도면을 보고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단 점멸기 A, B, C는 형광등만 점멸시키는 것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의 전선 가닥수는 몇 가닥이 필요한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실제 배선도를 여러분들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기본이 되는 건 뭐냐면, 기본이 되는 건, 자, 전원, 그냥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편하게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로만 표현을 하도록 할게요. 자, 플러스에서 나가서 전등이 있고 마이너스로 들어오면 얘는 전등에 불이 들어옵니다. 그쵸? 어, 이런 기본적인 안에, 자, 여기에 스위치를 요렇게 달면, 스위치를 요렇게 달면 전등에 불이 들어오겠죠. 그죠? 자, 근데 이러한 전등이 두 개가 있다. A, 얘에 의해서 제어되는 게 두 개가 있다. 그럼 얘는 병렬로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죠. 맞나요? 그럼 내가 A에 의해서 얘를 제어하겠다. 그럼 얘는 A, 얘를 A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다. 그죠? 자, 근데, 근데 이런 걸 또 하나 하겠다. 그럼 얘를 여기다가 뭐 스위치를 뭘 하면 돼요? B를 쓰면 되겠다. 그죠? B. 그럼 B에 의해서 제어되는 전등을 하나 이렇게 달겠다 이거예요. 그럼 얘를 on off 하게 되면 전기가 이렇게 들어가서 B가 불이 들어오겠죠. 그죠? 근데 얘랑 똑같이 움직이는 전등을 하나 더 달겠다라고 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이렇게. 자, 근데 여기에서 내가 하나 더 C에 의해서 제어가 되는 어떠한 전등을 하나 더 달겠다라고 하면 이렇게 되면 돼요. C. 그쵸? 어. 근데 C랑 똑같이 움직이는 전등을 하나 더 달겠다라고 하면 C와 똑같이 병렬로 이렇게 회로를 연결하면 돼요. 그러면 A, B, C에 의해서 A, B, C에서 제어되는 전등 두 개, 두 개, 두 개를 우리가 그려줄 수가 있겠다. 맞죠? 자, 그럼 이거를 배관을 하는데 문제 주어진 조건에 의해서 그대로 똑같이 배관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에 자, A라는 전등이 있고요. 여기에 똑같이 A라는 전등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B라는 전등이 이렇게 있고 여기도 B라는 전등이 있어요. 그 다음에 C라는 전등이 이렇게 있고 전원이 이쪽에 있다 이런 얘기죠. 자, 스위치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순서대로 A, B, C, 라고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자, 마이너스에서 다 전등에 지금 요 그림을 보시면 마이너스에서 전등에 다 하나씩 들어갔어요. 뭐 쉬운 거부터 하자 이거예요. 이렇게 마이너스에서 다 전등에 하나씩 선이 들어갔다. 그럼 요거를 자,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라는 애에서 마이너스라는 애에서 전등에 다 선이 하나씩 이렇게 들어갔다라고 볼게요. 이렇게 하나. 근데 전선은 다 무조건 전선관을 따라서 움직여야 됩니다. 그죠? 요렇게. 자, 요렇게. 얘도 요렇게. 전선관이 그렇게 모양이 돼 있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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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쵸? 자, 요렇게. 요렇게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에서 다 하나씩 연결됐다고요. 다 하나씩, 하나씩만 연결됐다. 자, A는, A는, 자, 플러스에서 스위치로 A, B, C로 갔네요. 그죠? A, B, C로 스위치로 갔어요. 그대로 플러스에서, 플러스에서, 여기 플러스라는 애에서, 그죠? 플러스라는 데에서 스위치로 다 하나씩 갔어요. 이렇게. 그죠? 맞죠? 어. 자, 이때 A는 어디로 갔어요? A로 갔죠. 그죠? A는 A로 이렇게 갔죠. 이렇게. B는, B는 어디로 갔어요? B로 갔겠죠. 그죠? B로. B는 B로. 이렇게. 그죠? 어, B로 이렇게. C는 어, C로 가면 되겠다. 그죠? C로 이렇게. 그렇죠? 어, 이렇게 가면 돼요. 그러면 전선의 굵기를, 개수를 볼게요. 여기는 두 가닥이고요. 여기는 네 가닥이고요. 여기는 세 가닥이고요. 여기는 두 가닥이고. 그렇죠? 문제에서 얘기하는 게 일 번 두 가닥, 이 번 세 가닥, 그죠? 삼 번 네 가닥, 그죠? 사 번 두 가닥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실제 배선도를 어떻게 해요? 그릴 수 있어야지만 전선 가닥수를 어, 계산할 수가 있겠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부분을 암기하려고 하지 마시고 직접 어, 이런 회로도 그려 이해를 하시고 이거를 그 배치도에 맞게 어, 배선을 해 보셔야지만 어, 이런 문제를 풀 수 있다. 외우려고 하지 말고 한두 번만 해보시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암기하지 않아도 어, 다른 응용되는 그런 문제가 나와도 충분히 어, 풀 수가 있습니다.